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아유, 반갑습니다.
누구십니까? <laughs> 여기는 여러분 진수성찬.
<laughs>
티비에서 많이 보셨을걸요?
아이고, 그러네.
여기 어디 어디에 무슨 골목 뭐도 나오고 어디 어디 나오셨습니까?
어, 동네 한 바퀴, 맛있는 인생, 라이블, 네, 라이블, 서울 엠비씨, 대전 엠비씨.
동네 한 바퀴, 맛있는 인생. 네, 네.
<laughs> 작년 한 삼 년 됐어요. <laughs>
이야, 엄청난 곳입니다, 여기. 예전에 왔을 땐 제가 바닥에 앉아서 먹었는데 아드님들이 싹 바꿔주셨다고요.
아, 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어머, 효자들이야, 효자들.
<laughs> 음,
어머니 허리 아프시다고 테이블을 싹 입식으로 바꿔주셨대요.
음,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떻게 이십삼 년 동안 이렇게
네, 이십삼 년째 올해 그냥 하는.
그냥 하는 거가 아니잖아요.
<laughs> 음.
엄청나게 하시는 거잖아요. 요 브로치 제가 오늘 드렸잖아요.
음.
브로치 제가 하고 왔는데 예쁘다고 하셔가지고
아우, 아이, 이거 너무 이렇게 주셔서, 귀한 거 주셔서 그냥 책임감 있고 마음이 무겁습니다.
<laughs> 책임감이 있어요.
<laughs>
그 대신 폴카 언니 해보.